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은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. 지금 제가 이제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인데, 자, 오디오도 잘 정상적으로 켜지고 나오고 있는데 모니터만 나오지 않는 고장이 발생을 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얼마 전에 저희 룸미러 하이패스 고장나서 수리하러 오셨던 분이거든요. 근데 안타깝게도 모니터도 안 들어옵니다. 자, 이 시스템은 NTG 4500이라는 그 시스템을 사용하는 모델이에요. 이 NTG 4500이 뭐냐 하면, 원래 벤츠가 한국에 들어올 때 이 모델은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랑 후방 카메라가 안 달려있던 모델인데, 거기에 국내 회사에서 이 시스템을 만들어서 벤츠 차량과 호환이 되는 모니터, 내비게이션을 넣어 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차는 독일 차지만 요 모니터는 한국 회사에서 만들어서 벤츠에 납품을 한 거죠. 벤츠 코리아에. 그렇게 해서 작업이 된 건데 고장이 엄청납니다. 뭐 볼보라든지 다른 모델들도 이런 비슷한 시스템들 사용하거든요. 그러니까 좀 BMW만 자기네 시스템을 오랫동안 썼고요. 그 다음에 아우디도 뭐 MMI라는 아우디의 독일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, 벤츠는 되려 이런 부분에 조금 인색한 편이라서 국내 회사 제품을 사용해서 작업을 해놨는데, 아무래도 애프터용이다 보니까 좀 고장이 많습니다. 탈거해서 제품 체크하고 수리 가능한지 확인해 볼게요. 자, 탈거 방법도 간단해요. 앞에 있는 이렇게 생긴 커버를 그냥 잘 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나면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옆에 별각 두 개 풀고 뒤쪽 커넥터만 제거하면 그대로 빠지게 되고, 이대로 저희 쪽에 택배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가 가능합니다. 뭐 가까이 계셔서 오실 수 있으면 좋은데, 또 영등포까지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모니터만 뜯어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 있어요. 네, 벤츠 수리가 다 끝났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본딩이 되어 있었어요. 본딩 되어 있는 차량들은 방법이 없고 그냥 보드를 교체하는 수밖에 없는데, 일단 저희가 CPU가 새 걸로 교환이 되어 있는 보드, 그 다음에 1년 동안 또 AS 해드리고요. 그래서 추후에 다시 고장이 나더라도 이제 본딩이 안 돼 있어서 CPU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보드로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간혹 가다가 이제 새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거의 새 제품들이 본딩이 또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추가로 또 고장나면 또 바꾸셔야 되는 약간 그런 무한 반복이 되죠. 그래서 아예 수리된 정상 기판으로 교체하시는 게 추후에 혹시 몇 년 뒤에 고장이 나더라도 다시 수리가 네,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NTG-4500 같은 경우는 보드 교체를 하더라도 어떤 보드로 교환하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. 뭐 새 거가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. 기본적으로 불량률이 높은 기기이기 때문에 새 보드 교체하시고 또 얼마 안 돼서 고장나는 경우 많거든요. 그러면 또 비용 계속 들어가는 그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차량입니다. 뭐 기본 트립부터 시작해서 후방 카메라, 다른 기능들 다 정상 작동하고요. 이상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저희가 정확하게 점검하고 수리해드리고 있습니다. 또 E클래스 룸미러 하이패스 카드 인식 오류, 테일 램프 고장까지 저희가 다 작업하니까 이상 있는 분들 예약해 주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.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벤츠 E클래스 NTG-4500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